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요, 바로 냥코 다전장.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냥코대전쟁 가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또 무엇을 해볼 것이냐. 제가 또 이제 미래편 삼 장 아주 쉽게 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기세를 몰아서 레전드 스테이지에 있는 정말 어려운 레전드 이벤트 매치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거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제가 오늘 깨볼 게 뭐냐면 바로 이 다크니스 헤븐입니다. 이 한국말로 해석하면 뭐겠습니까? 어둠의 천국 맞나? 하여튼 뭐 어 좀 있어 보이는 어 그런 이름이네요. Darkness Heaven. Drop 보상으로 고양이 브론즈를 종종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종종이라는 거는 이제 좀 확률이 좀 좋다라는 거겠죠? 드랍 보상의 기대치. 기적적으로 아주 가끔씩, 가끔, 종종, 반드시가 있는데, 아, 종종 나온다는 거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는 소리네요. 기적적으로 일 퍼센트, 아주 가끔씩 어 이십 퍼센트, 가끔 사십 퍼센트, 종종 육십 퍼센트. 어, 아니지. 기적적으로 이십 퍼센트, 아주 가끔씩 사십 퍼센트, 가끔 육십 퍼센트, 종종 팔십 퍼센트, 반드시 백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고요? 여러분들이 삼십 퍼센트라고 믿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로 나오는 겁니다. 잘 안 나오시죠? 종종 이렇게 써져 있을 때 여러분들 잘 안 나오셨죠? 믿음의 차이입니다. 어, 종교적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이거는. 왜냐? 다크니스 헤븐이니까. 헤븐은 뭡니까? 존재하지 않는 곳이죠. 마치 유토피아. 유토피아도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가 유토피아라고 믿는 순간 그것이 곧 유토피아가 되는 거니까. 그런 것처럼. 좋아요. 전 팔십 퍼센트라고 믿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겁니다. 난 내가 봤을 때 내 믿음이 답을 줄 것 같아. 바로 갈게요. 지금 제 조합 쿠니오군으로 양콤보를 받고 고방 네 개와
표류 그리고 젠느, 아이스크림, 메가란 그리고 우리 무트.
강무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조합이면 무난무난하지. 웬만한 건 다 깬단 말이야. 자, 다크니스 헤븐 가보도록 하지. 흑소용돌이 고난도 go! 자, 일단은 아, 꼬마 친구들이 나오네요.
아, 밍모님 사인해주세요.
밍모님 제 댓글 읽어주세요.
밍모님 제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좋았습니다. 재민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검은적을 상대해주기 위해서 고방 네 마리 뽑고 표류 젠느 섞어주면은 손쉽게 잡는다는 사실. 좋았어. 자, 이러면 검은적 잡아주면서 자, 젠느 한 마리 더 넣어서 표류와 젠느 두 마리 요 조합으로 가면은 검은 고양이는 어차피 범위들로 때려잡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좋았어. 여기서 이제 그만 뽑아. 이거 또 건물을 때려야 애들이 나오려나 보네. 그러면 돈을 모아줘야겠구만. 돈을 모아서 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검은 강아지가 한 마리씩 계속 나오나봐. 왈왈 꾸준히 나에게 돈을 보급해주겠구만. 좋아, 보급 강아지다. 보급 강아지. 오케이. 자, 돈 모였죠? 바로 갑니다. 자, 이거 근데 강무로 바로 건물 부수기 가능하지 않을까? 강무에 육만 데미지. 아, 못 때렸네. 아, 어?
케이범 케이범님 슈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톱니바퀴. 자, 진짜 본체는 뒤에 있습니다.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절대 무너질 것 같지 않은 이 느낌. <laughs> 오케이, 뒤로 밀리긴 밀린다. 좋아, 해볼만한데? 아니 강모 진짜 또 어디 갔냐? 아니 강모 요즘 너무 칼퇴근하는 것 같아. 자, 일단 징그러운 톱니바퀴만 잡아주면 됩니다. 자, 젠느 젠느 쌓아두고 젠느 쌓아. 아 근데 아 검은 캥거루와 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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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레이저? 버텨 버텨! 아씨 안되네. 어 보스 남은 체력 칠십일 퍼센트? 아 그럼 걔가 보스였던 거야? 최종 보스가 걔였네. 아 뭐가 나오는지 이제 알았으니까 바로 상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쿠니오군 뺄게요. 자, 일단 떠있는 적을 좀 상대해줘야 되니까 고양이 티비 얘 좀 넣어줄게요. 버터플라이. 일단 표류는 필요가 없죠. 에일리언이 안 나오니까. 우리 또 검은 적을 상대 잘하는 일단 고양이 알지. 어 건맨이 있네? 저번에 뽑기에서 나왔던 애죠? 오 근데 느리게 한다? 아, 건맨 레벨업 하고 싶지 않지만 넣을 게 없으니까 그냥 건맨 넣을게요. 뒤에 있는 야옹마는 뭘로 잡죠? 그 생각 안 했는데요. 어, 사거리 긴 애가 없네요. 어, 저 제가 좋아하는 메라란 넣으면 안 될까요? <laughs> 저 메라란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몰라, 난 메라란이 좋아. 싫어, 메라란 가져갈 거야. 흥치뿡이다. 빠빠빠빠빠빠빠빠. 근데 고양이들은 안 껴도 됐겠다. 왜냐면 여기서 어차피 검은색 고양이 계속 나오니까 이걸로 돈 수급이 되잖아, 그죠? 자, 바벨 좀 쌓아 놓을게요. 바벨 좀 쌓아놓고.
으차.
좋았어. 아 역시 바벨 세다. 바벨이가 최고다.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이쿠 이쿠. 좋았어. 지금이야. 강무 가라! 너의 힘을 보여줘. 강무샷! 아! 강무샷! 아 nice nice nice. 확실히 조합을 짜고 오니까 잘 안 밀리죠. 이거지 이거지. 와 강무가 일 잘하는데 이번에? 마지막에 뽑으니까 일 잘하네. 아유 아이 이뻐 죽겠어. 아이, 아니 기대 안 했거든요. 사실 강무 야옹만 잡으라고 시킨 건데 아 뒤에 있는 얘는 왜 밀리냐? 아, 메라란 한 마리 더. 에, 뭐야? 끝난 거야? 아니 이렇게 쉽다고? 아니 아니 이렇게 쉬워? 아, 분위기 갑분싸. 어. 알지하고 강무가 다 했다. 야 알지가 진짜 세긴 세다. 아니 이걸 그냥 깨네. <laughs> 자, 아 드롭 보상 레어 캐릭터 고양이 브론즈 획득. 여러분들 보셨죠? 팔십 퍼센트 확률. 믿음의 보답 바로 받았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그럼 한번 확인해볼까? 바로 한번 확인 들어갑니다. 뜬딴딴 뜬딴딴.
고양이 브론즈 캐릭터 획득.
가끔 메탈적을 날려버린다. 고체력 방어용 캐릭터. 얘 고방으로 쓰는 건가봐. 안 써요? 아 양콤보용이야? 아 그래? 양콤보 한번 봐야겠다. 양콤보 도감.
어? 없는데요? 아, 한 마리 더 필요한가? 다른 애가 필요한가 봐. 지금은 못 쓰는 거네 그러면. 아, 맞는 친구가 필요해? 세상에. 아니 현실에서도 친구를 만들기가 어려운데 쉽지가 않구만. 좋았어. 와, 근데 여러분들 어, 처음입니다. 이 스페셜 스테이지를 제대로 깬 거는 처음입니다. 어, 뭔가 아, 좀 뿌듯함이 느껴지는데? 아니 제가 냥코대전쟁 하면서 아, 이런 거 다 해야 돼 굳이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이게 무슨 재미가 있을까 또 약간 이랬는데 나름 재밌네요. 이 조합을 짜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하니까 어, 상당히 좀 재밌었습니다. 아, 이 맛이구만. 이 맛에 하는 거였구만. 다음 뭐 어두컴컴 늦바닥이요? 네코쿠마? 어, 너무 쉽죠? 보자. 얘 별 다섯 개, 얘는 별 열 개. 어, 두 배로 어렵네? 어, 너무 쉽죠? 어, 너무 쉽죠? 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본 냥코대전쟁. 아, 오늘은 여러분들 다크니스 헤븐 어, 오늘 깨가지고 어, 새로운 고양이 브론즈라는 캐릭터를 얻어봤습니다. 어, 쓸모는 없다고 하는데 어, 그래도 처음으로 레전드 스테이지를 좀 제대로 깨봐가지고 어, 굉장히 좀 기분이 좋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